안녕하세요. 테헤란로 대학교 구 학기 수익형 부동산 알아볼과 학과장을 맡은 홍성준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삼 주간 여섯 시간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어, 학과장인 홍성준 대표는 성현부동산 컨설팅 대표이고요. 어, 부동산 슈퍼리치만 아는 투자 비밀의 저자입니다. 어, 블룸인베스트 영업본부 수석본부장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어, 부동산계의 워렌 버핏이자 부동산 투자는 정보가 생명이라고 믿는 실전 투자자입니다. 어, 커리큘럼에서는요, 일 강에서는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 투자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월 이 퍼센트에서 연 예상 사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는, 어, 부동산 투자 비법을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 강에서는 세발 자전거 시스템으로, 어, 시-, 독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월급 받으면서 일을 하다가, 아, 나도 언젠간 독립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항상 준비를 했는데, 어, 그 현재 서브 잡과 부동산 투자, 그 다음에 메인 잡을 통해서 어떻게 준비하였으며 이 노하우를 살려서 어떻게, 어, 할지에 대해서 저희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삼 강에서는 내 집 마련 및 부동산 부자 되는 비법인데요. 제가 부동산 컨설팅을 하면서 여러 부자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 부자들을 만나면서 이 부자들이 어떻게 자산을 굴리고 있으며 부동산 투자를 해서 늘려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노하우와 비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기대 많이 해 주십시오. 제가, 어, 십 년 동안 이 투자 컨설팅과 어떤 분양 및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여러 부자들의 자산을 이렇게 불려나갔던 그런 게 있으니까요. 제가 이 올해 유월 달에도 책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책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 신청하시면요, 제가 엄청난 강의, 노하우, 자료 모두 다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